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박지영 원장입니다. 저 같은 국민학교 세대분들 혹시 기억하시나요? 매주 월요일날 아침 조회, 애국조회라고 불렀죠. 이 조회 시간에 교장 선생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10번 정도 하시다 보면 조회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픽픽 쓰러지는 친구들이 있었죠. 밤에 자다 깨서 소변 보려고 하다가 어찌려서 쓰러지거나 또 쓰러질 뻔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경우가요, 바로 미주신경성 실신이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주신경성 실신의 뜻과 왜 일어나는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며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며 주의사항은 뭐가 있는지 조목조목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신경성 실신, 일단 용어가 좀 어렵죠? 네, 자율신경계 중에서 우리 몸의 10번째 뇌신경인 미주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혈압과 심박수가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뇌혈류가 감소하게 돼서요, 일시적으로 의식을 잃는 걸 말합니다. 이 의식 상실 기간은요, 길어야 1, 2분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 미주신경은 뇌신경 중에서 길이가 가장 긴 신경으로 뇌에서 시작을 해서 목, 가슴, 복부까지 여러 장기에 걸쳐서 광범위하게 분포하기 때문에요, 다양한 원인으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스트레스나 공포, 극심한 통증 등의 영향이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미쳐서 미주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나타날 수 있고요. 너무 장기간 서 있으면 혈액이 다리로 몰리면서 뇌혈류량이 감소합니다. 이때 우리 몸은 다리에 근육을 수축하라는 신호를 주지만 자율신경계에 문제가 생기면 실신할 수 있습니다. 또 탈수나 과도한 출혈이 있으면 체내 혈액량이 감소하면서 혈압이 떨어지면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심장의 부정맥이나 맥박이 갑자기 느려지는 서맥, 갑자기 빨라지는 빈맥이 있어도 발생할 수가 있고요. 몸이 피로하고 저혈당 상태가 되면 자율신경계가 잘 작동하지 않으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갑자기 기침을 과도하게 하거나 배뇨, 소화 과정에서 복압이 증가해도 미주신경을 자극하면서 실신할 수 있습니다. 이 미주신경은 실신, 즉 의식소실로 쓰러지기 전에 여러 가지 전조 증상이 나타나요. 이 미주신경성 실신을 한 번쯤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몸으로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아찔한 어지럼증이 나타나거나 속이 메스껍고 피부가 창백해지고 갑자기 식은땀이 난다든지 시야가 갑자기 흐려지거나 또는 주변 시야가 좁아지거나 넓어지는 걸 경험할 수 있고요. 갑자기 숨이 차거나 호흡이 어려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맥박이 갑자기 빨라지는 빈맥이 되거나 맥박수가 갑자기 느려지는 느낌이 옵니다. 이 중에서 몇 가지 증상이 나타나다가 의식 소실이 오는데요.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 싶으면요, 얼른 쪼그려 앉으시거나 엉덩이나 주먹에 다리 힘을 빡 주시거나 다리를 X자로 꼬고 항문에 힘을 꽉 주고 서 계시는 게 좋고요. 가능하다면 누워서 머리가 아래로 향하도록 누우실 수 있으면 뇌혈류량을 증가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때 실신한 시간이 1, 2분을 넘어가지 않으면 미주신경성 실신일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에 이 시간이 10분 이상 넘어간다 싶으면 간질이라든가 심장질환이나 다른 뇌질환을 의심하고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가족 중에 누군가 혹은 옆에서 미주신경성 실신으로 쓰러진다면 일단은 119에 연락해서 구급대원이 오도록 하고요. 그 사이에 최대한 빨리 눕히시고 꽉 조이는 옷은 느슨하게 풀어주시고 허리띠는 풀고 상의 단추는 한두 개 정도 풀어서 혈액순환이 되도록 도와주고요. 다리를 올려서 머리보다 높게 해서 하체로 몰린 혈액을 뇌로 잘 흘러가도록 도와주시고, 의식이 없으시면 이 혀와 기도를 막아서 호흡곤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머리를 한쪽 측면으로 돌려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의 한의학적인 치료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서 화가 쌓이면 울화가 되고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져서 미주신경이 항진되면서 나타나는 경우인데요. 이럴 땐 화가 심할 때는 화를 내려주고 자율신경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귀비탕, 온담탕, 가미소요산 등의 약재를 처방합니다. 두 번째는요, 오랫동안 못 쉬고 과로가 누적이 됐을 때 또는 큰 병에 걸렸다가 회복 중일 때, 요새처럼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는 이것도 해당할 수 있어요. 이러면 몸의 전신의 혈액순환이 저하되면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육군자탕, 팔물탕, 녹용대보탕 등 면역력과 전신의 기력을 올려줄 수 있는 한약을 처방합니다. 세 번째는 위장이 약한 경우고요. 한의학적으로는 담적병이 있는 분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미주신경의 분포를 보면 뇌에서 심장과 호흡기 그리고 위장의 가장 많은 길이의 면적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위장에서 소화가 잘 안되고 탈이 날 경우에는요, 복압이 높아지면서 미주신경을 통한 과부하가 걸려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삼출건비탕, 삼령백출산, 반하백출천마탕 등의 위장을 다스리는 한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임상적으로 봤을 때는요, 한 가지가 원인이 돼서 나타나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두 가지 또는 세 가지가 겹쳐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한약을 개인별 체질에 맞춰서 처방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이 미주신경성 실신의 전조 증상이 나타날 때 또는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도 응용할 수 있는 혈자리인데요. 첫 번째는 백회혈입니다. 양쪽 귀 끝에 만나는 선을 따라서 올라가는 곳 정중앙에 정수리 부분입니다. 양손으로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고요. 전중혈, 모든 화병과 스트레스의 직방인 혈자리인데요. 양 가슴 사이 오목가슴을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보세요. 체기도 내려가고 가슴도 시원해집니다. 다음은요, 스트레스와 화병을 잘 다스려주는 내관혈입니다. 이 반대쪽 손가락 세 마디를 주시고 다른 손 손바닥 주름 끝에 댄 가운데입니다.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중완혈인데 오목가슴과 배꼽의 정중앙이에요. 이렇게 해보세요. 엄지는 오목가슴, 중지는 배꼽에 대면 그 사이에 검지에 해당하는 곳인데 여기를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말씀드린 혈자리 네 군데만 잘 자극하셔도요, 상당 부분의 미주신경성 실신 증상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생활 습관은 미주신경성 실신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충분한 수분과 염분 섭취입니다. 매일 충분한 물을 마셔서 혈액량을 유지하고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걸 방지해 주는 게 좋은데요. 하루에 특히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고혈압이 없는 분이라면 음식을 살짝 짜게 드시는 것도요, 혈액량을 늘리고 혈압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규칙적인 운동인데요. 적절한 운동, 그 중에서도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이 실신을 예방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또한 하체 근력을 높여주는 스쿼트 운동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소변 참지 않기인데요. 소변이 마려우면 참지 말고 그때그때 보시는 게 좋고요. 이 방광 용적이 늘어나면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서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를 하지 않는 게 좋은데요. 이 요새처럼 밖에 30도가 넘는 무더운 날에 집에 들어와서 에어컨을 가장 세게 틀어놓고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것도요, 이 자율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또 어르신들 보면 사우나에서 땀을 많이 빼신 후에 이 냉탕과 온탕을 들락날락 하시는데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아침 식사 거르지 않기인데요. 아침에는 몸의 수분이 가장 적기 때문에 혈액량도 적고 혈압도 낮은 상태입니다. 이런데 아침 식사까지 거르시면 혈당까지 내려가니까 증상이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침은 꼭 거르지 말고 챙겨 드세요. 누적된 스트레스나 불안, 공포도 미주신경 실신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적절한 취미생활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풀어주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본인의 성격과 반대되는 취미생활을 해보시는 거예요. 성격이 활달한 분은 요가나 명상, 클래식 음악 듣기 등의 차분한 취미생활, 성격이 또 너무 조용한 분들은요, 에어로빅이나 등산 같은 활달한 취미생활로 스트레스를 날려보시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미주신경성 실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너무 자주 미주신경성 실신이 나타난다거나 실신 시간이 1, 2분을 초과하거나 또 심장 부근이 평상시에 조이는 느낌이 잘 풀리지 않는다든지 실신 후 회복이 덜 된 상태에서 어지럼이 지속된다면 이는 미주신경성 실신이 아니라 다른 질환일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평소 생활 습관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